주의 사랑 <clears throat> 옆 사람하고 다정하게 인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어, 조명아 권사님, 예, 서울 아들 재명이 어, 결혼식을 위해서 출국합니다. 결혼식 잘 마치고 어, 주 안에서 승리하는 권사님, 권사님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제목, 어, 인간의 구조와 성막. 어, 성경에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만들라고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세우라고 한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노아의 방주, 그리고 모세에게 명한 이동식 성막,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솔로몬의 성전을 지으라고 만들라고 이렇게 자세하게 모양까지 어떻게 하라는 그 구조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 건물 속에는, 이 구조 속에는 하나님의 구원 섭리와 축복의 은총이 들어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성경에 기록된 모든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사건과 하나님의 말씀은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의 그림자며 우리가 장차 가야 할 하늘나라의 그림자 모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죄를 지은 우리 인간이, 죄값은 사망인데 우리 인간이 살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야만 죄인은 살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거룩하고 완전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서 바라보고 그리고 바로 마주보면서 대면할 수가 없을 때 범죄한 인간들을 위해서 특별한 하나님께서 만남의 장소를 제공해 주셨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이 성막이에요. 지금부터 약 삼천오백 년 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광야 사십 년 동안 인간을 만나 주셨던 장소가 바로 이 성막입니다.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모형이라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성막은 교회의 모형이요, 천국의 그림자요, 우리 성도들의 길잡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정확한 약도다. 그 약도를 보여주는 이 멋있는 이 집이 바로 이 성막이에요. 성막은 예수님 오시기 전에 천사백오십 년경에 모세가 감독함으로써 이스라엘 자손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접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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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식으로 만든 집이었어요. 성막의 설계도는 물론 하나님께서 자세하게 그 모양까지 전부 다 이렇게 이런 크기로 만들라고 지시하셨고, 설계도는 하나님께서, 그리고 건축물의 재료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출애굽하면서 가지고 온 나온 개인이 소장한 금, 은 등 이런 장식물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만들어지게 하신 이동물, 어, 이 성막입니다. 이 성막은 길이가 오십 미터, 폭이 이십오 미터, 넓이가, 어, 약 삼백칠십팔 평, 뜰, 성소, 지성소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집인데, 이 성막은 뜰문, 뜰문을 지나서 뜰 안에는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어요. 또 성소 안에는 바로 떡상, 금등대, 분향단, 그리고 저 왼쪽에 지성소 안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뜰문을, 뜰문에서 예수님을 영접한 구원받기로 예정한 우리 인간이 번제단에서 완전히 죄와 이별하고 주님을 만나서 죄사함 받고 물두멍에서 회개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거룩한 성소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성소에 들어가면 금등대에서 양심의 등불로 자신의 아담의 후손으로 아담의 원죄 일곱 가지 속성을 가지고 태어난 그러한 인간들은 일곱 가지 죄성을 완전히 발견한 뒤에 떡상에서 말씀의 검으로 이 죄덩어리를 완전히 빼낸 뒤에, 제거한 뒤에 분향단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알곡이 되어서 성령의 열매를 기도의 향원으로 드릴 때 지성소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성소에 들어가서 법궤 위에 그룹 밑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성령으로 오신 그리스도는 그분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그 성소가 바로 그 장막이, 성막이 바로 우리를 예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으로 오신 그리스도, 그분의 음성을 매일 들으면서 자든지 깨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그분과 함께 임마누엘이라는 삶을 살라는 것이 바로 이 성막의 그림자가 주시는 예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모든 일들은 결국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만 믿기만 하면, 새 언약과 복음을 믿기만 하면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신 그리스도, 그분께서 그분의 마음으로 이렇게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자세하게 인간의 구조를 상징하는 성막과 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성전과 뜰의 구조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으면 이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인간의 구조와 이 성막의 구조가 다 비슷하다. 성막과 뜰의 구조를 분석해보면 인간의 영혼과 육체의 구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성막은 바로 사람의 영과 혼을, 뜰은 우리의 육체를 이렇게 상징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뜰에 해당하는 우리 육체, 육체는 사람의 육체를 상징하는 것이 바로 뜰이, 뜰에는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습니다. 번제단, 이 번제단은 번제소에서 죽인 짐승이나 새나 바로 희생제물을 불사르는 곳이, 이 번제단에서 희생제물을 불살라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의미는 바로 우리의 육체를, 여러분과 나의 육체를 하나님께 교회를 위해서 희생제물로 헌신하고 봉사하는 의미가 이 번제단에서 드리는 이 희생제물을 불사르는 것과 같은 의미다. 그림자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러한 내용이라고 우리가 이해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하나의 예를 살펴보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기까지 희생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가 연상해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육체를 하나님께 헌신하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는 영혼을 그 당시에 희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육체를 희생제물로 헌신하신 것이 바로 이 뜰과 같은 것이다. 번제단에 있는 뜰은 영혼이 아니고 육체를 상징한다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원리로 모든 성도는 예수님을 본받아서 몸을 헌신하는 생활, 즉 이렇게 우리의 몸과 몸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생활을 철저히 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행실이 정결해지고 영적으로 빠르게 성장하게 될 것이라는 얘기예요. 마음과 생각으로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육체까지도 행동으로 우리의 삶으로 드림으로써 실천하는 삶을 사는 우리 복된 주 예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물두멍이에요. 물두멍. 번제단과 성막 중간에 있는 물두멍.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갈 때 들어가기 직전에 손과 발을 씻는 곳이 바로 저 물두멍입니다. 씻지 아니하고 그냥 들어가면 하나님이 죽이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수족, 손과 발을 씻는 일은 바로 뭐를 상징하겠어요? 우리 죄를, 우리가 범한 자범죄를 회개하는 의미가 저 물두멍에 서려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들이 날마다 날마다 정말 기도의 삶을 통해서 회개의 삶을 살 것을, 우리의 수족을, 손과 발을, 우리가 지은 자범죄를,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회개하는 의미가 저 물두멍에 서려져 있는 상징적인 의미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말씀 읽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라는 이러한 말씀처럼 이 행실은 어, 몸으로, 우리의 육체로 행하는 것이므로 몸의 행실을 닦는 물두멍이 있는 장소, 뜰은 바로 우리의 육체를 상징한다. 영과 혼과 육 중에서 오늘은 육체에 대한 부분만 말씀해 드립니다. 이 물두멍은 영혼을 닦는 장소가 아니라 몸의 행실을 닦는 장소다. 성도들이 성막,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광야 사십 년 연단을 통과하듯이 바로 우리의 행실을 정결하게 닦아야 하는 그러한 과정이 우리 나그네 인생길 순례의 길에 포함되어 있음을 말해주는 영적인 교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물두멍은 몸을, 몸의 때를 닦아내는 것이므로 성도들의 행실 가운데 정욕과 이제 다음 시간에 얘기할 죄성의 지배를 받는 온갖 모든 일상사의 행실을, 행동을 정결케 하는 그러한 삶을 깨끗하게 회개하는 그런 내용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맑은 물로 성령으로 성도들의 모든 행실을 정결케 하는 과정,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성소로 진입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 이러한, 어, 우리 인간의 구조와 저 성막이 주는 교훈을 우리가 바로 이 오십 일, 어, 새벽 기도 시간을 통해서 바로 알고 주님을 이 기간에 꼭 만나는 우리 복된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